짜라란, 편육수육. 혼자 놀고 있는 환영이에게 난 이렇게 뭘 해줄까? 그래, 이거야. 환영아, 이거 갖고 놀래? 사람들이 국민 육아템이라고 표현하는 제니쥬. 화면을 보시는 것처럼 여러가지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. 특히 아이들 소근육 발달에 너무나도 좋다고 해서 우리도 환영이에게 한번 줘봤어요. 환영아, 오늘 이거 가지고 놀자. 어떠니? <laughs> 자, 환영아, 출동이다. 오늘 리뷰 한번 해보자. 고고고! 자, 먼저 주요 기능 5가지 중에 속도놀이 먼저 봐볼 텐데요. 환영이가 가장 손이 많이 가는 곳이고 방금처럼 딸깍딸깍 가지고 놀아요. 그리고 두 번째, 롤러코스터 기능이 있는 위쪽 상판이에요. 여기 보시면 구슬들이 여러 가지로 있고 안에 동물들이 있는데, 이렇게 환영이가 손가락으로 만지면서 소근육 발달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위쪽을 제일 좋아해요, 환영이는. 물론 입도 가져가고요. 그리고 나서 옆으로 오면은, 자, 문을 열리는 게 보이시죠? 이 안에 그림과 함께 영어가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색깔, 그리고 동물에 대한 인지, 일러스트도 좀 이게 제니쥬가 미국 제품이라서 그런지 우리나라에서 보는 그런 일러스트보다는 외국에서 나오는 일러스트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근데 환영이 이걸 참 좋아해요. 문 열고 닫는 게요. 이게 왜 재밌는지 모르겠는데 유독 이렇게 문 열고 닫는 거에 되게 집착을 하더라고요. 좋은 건지는 모르겠는데, 대신 환영이가 여기에 이렇게 집중하기 시작하면 저나 와이프에 대한 시간이 좀 많이 벌 수 있습니다. 그런 점에서 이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환영아, 너도 재밌지? 재밌잖아. 자, 그리고 이제 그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면, 여기는 솔직하게 저도 그렇지만 환영이도 별로 재미없어 하는 부분이긴 해요. 4개의 큰 원통이 있는데 이걸 그냥 돌리기는 하는데, 그 처음에 봤던 속도놀이 혹은 문 가지고 노는 부분이 더 재밌다고 환영이가 많이 느껴서, 여기는 지금 제가 촬영하니까 이렇게 좀 놀아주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많이 가지고 노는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도 그렇고 환영이도 그렇고 제일 좋아하고 가장 많이 가지고 노는 부분이에요. 지금 보시면 환영이가 저렇게 손가락을 가지고 한 개씩 한 개씩 돌려보잖아요. 이 부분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소근육 발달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자, 방금 보셨지만 환영이도 저렇게 한꺼번에 돌리면서 벌써 스트레스를 풀까요? 그래도 정말 재밌게 가지고 노는 부분이라서, 그리고 저도 놀아줄 때 정말 좋아하는 부분입니다. 저도 스트레스가 풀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저는 이면을 가장 추천드립니다. 자, 오늘 제니쥬를 소개해드리는 가장 큰 이유를 들려면 먼저 이렇게 라운딩이 잘 처리되어 있어요. 가장 중요한 건 아이가 가지고 놀다가 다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그런 점에서 제니쥬는 라운딩 처리가 다 되어 있어서 믿고 맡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지금 이렇게 보는 것처럼 저도 갖고 놀기 재밌어요. 스트레스가 풀리는 그런 느낌? 그래서 저는 참 제니쥬를 환영이에게 믿고 놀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까도 앞에 말씀드렸지만 이 공들이 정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아이들 소근육 발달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환영이가 이렇게 만지는 거를 옆에서 지켜보면 되게 지금 손가락이 오밀조밀 이렇게 정확한 손동작은 아니지만 만지면서 소근육에 대한 발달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제가. 그래서 저는 제니쥬를 추천드리는 겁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제니쥬에 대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장점은 정말 명확해요. 안전하고 다양한 놀이 기능이 있고 환영이가 잘 가지고 논다. 아이 장난감이 이 세 가지면은 정말 퍼펙트한 거 아닐까요? 그리고 이게 중요한 거는 단순히 장난감이기도 하지만 교육에 같이 된다는 거. 아직 환영이가 알아듣는지는 모르겠지만 하다못해 ABCD라도 함께 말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짜라란, 편육수육.